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항의 병렬 접속에 대한 계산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회로가 있는데 저항이 하나, 그 다음에 저항이 두 개 병렬로 결선되어 있다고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전압 전원이 하나 이렇게 있고 이 전원을 V볼트, 그 다음에 첫 번째 있는 저항을 R1, 두 번째 있는 저항을 R2라고 해보겠습니다. 물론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점선으로 그을 수 있고, 자, 이러한 내용들은 우리가 그림의 형태는 다르지만 다양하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회로에서는 이렇게 전원이 V볼트이고 그 다음에 R1과 R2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나타내기도 하죠. 두 개 다 같은 그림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전체 전류, 그 다음에 각 저항에 흐르는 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원이 V볼트가 이렇게 걸려 있고 R1과 R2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류는 이렇게 흐를 거예요. 이쪽으로 쭉 가다가 여기서 분기점이 나올 테고 이제 R1으로 가는 전류와 R2로 가는 전류가 이렇게 나눠질 겁니다. 그래서 R1을 흐르는 전류는 이쪽으로 가고 R2로 흐르는 전류는 이쪽으로 와서 두 전류는 다시 만나서 반대로 이 V로 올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두 개의 수도관이 분기되어 있어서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자, 이렇게도 흐르다가 다시 하나에서 만나서 되돌아오는 것과 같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편의상 이것을 이제 기호를 맞게 붙일 텐데요. 이쪽에 흐르는 전류를 I0라고 하고 그 다음에 R1에 흐르는 전류를 I1 그리고 R2에 흐르는 전류를 I2라고 해보겠습니다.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따라서 어느 한 점을 기준으로, 자, 여기를 기준으로 들어온 것과 나간 것의 대수합은 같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I0는 I1 그 다음에 더하기 I2라고도 이름 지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I1에 흐르는 전류, 여기에 흐르는 전류와 I2에 흐르는 전류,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각각 얼마가 될까요? 지금 R1과 R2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R2는 관계없이 R1 V의 관계를 가지고 I1을 계산할 수 있고요. 또 R2 V 관계를 가지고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 I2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즉, 식을 전개하게 되면은 I1이라고 하는 것은 자, 저항분의 전압이니까 저항은 R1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이 전체 전압은 V가 될 거예요. I2는 어떻게 될까요? 전체 저항은 R2가 되고요. 전압은 V가 될 겁니다. 좋아요. 그러면 위의 식에서 I1과 I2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것은 R1분의 V 그리고 R2분의 V 이렇게도 놓을 수가 있겠죠. 자, 두 개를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그런데 각각 지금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우리가 통분이라고 하게 되죠. 양쪽에다가 R1의 양쪽에, 즉 R1의 위아래에다가는 R2를 곱하고 R2의 위아래에다가는 R1을 곱하게 되면은 이 계산은 R1, R2 분의 그 다음에 VR2가 되고 더하기 R1, R2 분의 그리고 VR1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 이제 분모가 R1, R2로 같기 때문에 자, 이것을 분자를 V를 묶어서 계산하게 되면은 R1, R2 그리고 V 그리고 R1 플러스 R2 이런 식으로 놓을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V 곱하기 R1, R2 분의 R1 플러스 R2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식은 어떻게 되죠? I였었죠. I0는 V 곱하기 어떤 것이었는데, 자, 우리 옴의 법칙에 따라서 I는 R분의 V였었죠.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역수로 계산하게 되면은 저항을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저항을 우리가 전체 저항을 R0라고 하면은 R0는 얼마가 될까요? 이것의 역수니까 R1 플러스 R2분의 R1 곱하기 R2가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셨죠? 뭐죠? 바로 네, 맞아요. 합분의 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회로의 전체 저항은 R1 플러스 R2 분의 R1 곱하기 R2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이 실제 어떻게 전류가 흐르는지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전압이 12V이고, 자, 전압이 12V이고 R1의 저항이 얼마라고 할까요? R1의 저항은 2옴이라고 하고 R2의 저항은 한번 3옴이라고 해보죠. 그러면은 전체 흐르는 전류는 얼마가 될까요? 그 전에 일단 이 회로의 전체 저항, 합성 저항을 한번 구해볼게요. R0라고 하게 되면은 합분의 곱이니까 자, R1 플러스 R2 합분의 곱 R1 곱하기 R2가 되어서 자, 이거는 2 플러스 3분의 2 곱하기 3이 되어서 5분의 6이니까 1.2옴이 될 겁니다. 합성 저항은 1.2옴이에요. 그러면은 I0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전체 저항분의 공급한 전압 V가 될 거고요. 이것은 1.2분의 12V니까 얼마? 맞아요. 전류는 10A가 됩니다. 근데 이 그림에서도 쉽게 구할 수가 있죠. I1이라고 하는 것은 R1분의 V가 되는 것이고요. R1은 2, V는 10이니까 여기는 6A가 흐르게 되고, I2 같은 경우에는 R2분의 V가 되니까 R2는 3분의 V는 12이어서 여기는 4A가 됩니다. 즉 이쪽에 6A, 자 이쪽에 4A가 흐르게 되고 I0는 10A니까 이것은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 전류 법칙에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10A가 와서 여기로 가는 것은 6A, 이쪽으로 가는 것은 4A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때 이러한 계산 방법도 있지만 또 다르게 6A와 4A를 계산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것은 바로 전체 전류를 알게 되면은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전압을 모르더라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로에서 우리가 I1을 알고 싶으면은요, I1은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데요. 전체 전류 곱하기 그 다음에 각각의 저항 R1 플러스 R2 분의 이 자신의 전류, 즉 I1을 알고 싶으면은 이쪽으로 가는 전류를 알고 싶으면 이쪽에 저항을 곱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류가 분기되는데 이 분기될 때 상대방의 저항이 클수록 나한테 오는 전류가 더 커지기 때문에 그렇죠. 즉 상대방이 막혀있는 길일수록 나에게 전류가 더 많이 흘러올 수 있게 되므로 상대방 전류, 나에게 흐르는 전류는 상대방 저항의 크기에 비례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R2를 계산하게 되면은 전체 전류가 얼마였어요? 맞아요. 10A였었죠. 그 다음에 R1 플러스 R2는 2 플러스 3이 되고요. 상대방의 저항은 3이었으니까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10 곱하기 5분의 3이 되겠죠. 5, 10 하면은 2로 약분될 수 있으니까 여기 6A가 되죠. 그 다음에 I2를 계산하게 되면은 I2는 전체 전류에다가 R1 플러스 R2 그리고 자 R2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어떤 겁니까? R1이 해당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기에다가는 R1이 되고요. 이거는 10 곱하기 자 2 플러스 3분의 얼마? 2가 되는 것이죠. 자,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10 곱하기 5분의 2가 되고 여기 5, 10, 2로 약분되어서 4A가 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러한 식의 방법으로 계산하더라도 I1은 6A, 그 다음에 I2는 4A로 계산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저항이 병렬로 접속되어 있을 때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방법은 바로 I는 R분의 V라고 하는 계산 방법을 이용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전류에 분배되는 방법. I1이라고 하는 것은 자, 전체 전류 곱하기 R1 플러스 R2 분의 그 다음에 상대방 R2다. 자, 이런 방법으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전압을 알면은 1번 방법이 편하죠. 하지만 이 전체 저항이라든지 아니면은 전체 전류를 안 상태에서는 이 전류값만으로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1번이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2번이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 문제에서 혹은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식 풀이 방법을 적용하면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적용 방법에서 역시 우리가 키르히호프의 법칙이 들어간다는 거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복잡한 문제가 나오더라도 이러한 방법을 써서 문제를 쉽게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명 마칠게요. 감사합니다.